예, 안녕하세요. 오군렌탈샵의 오병곤입니다. 어, 오늘은 비교 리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어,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렌탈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어, 비스포크 냉장고를 렌탈로 진행하시려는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고 궁금해하는 내용들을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어, 비스포크 냉장고의 기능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어, 차후에 비교 리뷰하면서 조금 말씀드려보고요. 어, 이번 영상은 비스포크 냉장고 렌탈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어, 온라인으로 렌탈 제품을 신청하시려는 분들, 그리고 뭐 실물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 어, 저랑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가장 문의가 많았던 내용을 중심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어, 그럼 비스포크 냉장고 렌탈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어, 예쁘고 색상도 정말 다양하죠. 어, 우선 비스포크 냉장고를 선택하는 세 가지 방법은 어, 설치 타입, 그 다음에 소재, 컬러 이런 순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냉장고의 재질과 색상을 내가 원하는 대로, 그리고 우리 집 인테리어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어, 비스포크 냉장고가 성능도 성능이지만 아무래도 재질과 색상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실물로 직접 보는 걸 조금 추천드리고요. 어, 다만 여기서 렌탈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 처음에 이 비스포크 냉장고를 신청을 할 때 내가 원하는 재질과 색상을 선택할 수 없다는 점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도어를, 이 도어를 패널이라고도 하는데 나중에는 이 패널을 교체해서 사용하면 되고요. 어, 물론 비용이 조금 발생이 되겠죠. 어, 삼성 비스포크의 냉장고의 경우에는 설치 타입은 두 가지예요. 어, 하나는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키친 핏 방식과 여기, 어, freestanding 방식이고요. 키친 핏의 경우에는, 어, 깊이가 칠백 밀리미터 기준으로 전면부가 돌출되지 않고 빌트인한 듯 딱 맞게 설치되는 타입이고요. 어, freestanding의 경우에는, 어, 이 약간 앞으로 튀어나오는 방식이에요. 어, 사 도어 뭐 팔백육십 리터급 이상의 렌탈로 진행하는 어, 비스포크 냉장고는 전부 이 freestanding 방식이고요. 물론 이제 삼 도어나 이 도어, 일 도어는 뭐 키친 핏으로도 가능한 렌탈 제품들이 있어요. 어, 같은 팔백 리터급의 뭐 냉장고라 하더라도 이 키친 핏이 이 깊이나 폭이 조금 줄어들다 보니까 그만큼 용량도 조금 적을 수밖에 없겠죠. 어, 그래서 용량과 기능을 중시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freestanding 방식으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용량과 기능보다는 디자인을 좀 중요시 한다면 이 키친 핏 방식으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설치 타입을 이렇게 좀 선택을 했으면 이제 재질과 색상으로, 어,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비스포크 냉장고는 재질과 색상이 지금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고요.
어, 재질은 세 가지가 있고 재질에 맞게 색상을 선택할 수 있고요. 재질과 색상은 실제 눈으로 확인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온라인으로 확인하는 거다 보니까 간단하게나마 조금 말씀드려 볼게요. 재질은 크게 코타 메탈, 그리고 satin glass, glam glass 이렇게 나누어지고요. 이 재질에 따라서 색상이 이렇게 세 가지, 두 가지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어, 재질의 특징은 코타 메탈의 경우에는 어, 기존 메탈에 컬러를 입혀낸 듯한 재질, 그리고 뭐 이제 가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재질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어, satin glass는 매트한 느낌의 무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글램 글라스는 은은하고 화사하고 뭐 고급스러운 유광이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코타 메탈을 선택을 했으면 이 코타 메탈의 이 세 가지 색상 내에서 선택이 가능하고요. 어, 여기서 어, 이 one door, two door, 어, 요 비스포크의 냉장고의 경우에는 이 satin glass의 이 색상이 이 두 가지 색상이 어, 추가가 되어 있어요. 어, 이제는 팔백육십 리터급 뭐 사 도어 비스포크 냉장고 렌탈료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어, 온라인으로 제품을 보신 분들이라면 같은 비스포크 냉장고이고 같은 리터급인데 어, 렌탈료 차이가 많이 나는 걸 보실 수 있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예시로 제가 몇 제품을 가지고 와봤어요. 어, 비교하기 쉽게 같은 용량급의 제품을 좀 가져와 봤고요. 어, 이 첫 번째, 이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글램 계열의 화이트 색상인데 렌탈료를 보시면 차이가 진짜 좀 많이 나죠. 어, 이건 기능의 차이인데 세부적으로 뭐 이렇게 들어가면 기능의 차이가 훨씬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기능만 이렇게 지금 써놨어요. 음, 이 트리플 독립 냉각 방식은 이 냉장실, 그 다음에 여기가 냉동실인데 이 냉동실 중에서도 이쪽 우측, 우측면이 맞춤 보관실이라고 하거든요. 어, 여기에 각각의 냉각기가 있어서 이 칸마다 최적의 온도로 보관할 수 있고 냄새 섞임도 걱정 없는 기능이고요. 어, 차이점이 메탈 쿨링 기능과 그 다음에 이 듀얼 쇼케이스 요게 차이인데, 어, 메탈 쿨링 기능은 냉기를 지켜주는 기능인데 metal cooling door라든지 뭐 벽면을 감싸주는 메탈이 냉기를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잡아주는 메탈 쿨링 커버, 그리고 이제 바닥까지 냉기를 잡아주는 메탈 쿨링 선반 기능이고요. 음, 이 듀얼 쇼케이스는 어, 자주 꺼내먹는 음료나 식재료를 보관하는 홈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푸드 쇼케이스가 두 개가 있다는 뜻이고요. 어, 더 자세한 기능은 차후 이제 비교 리뷰하면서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세 번째 있는 냉장고는 코타 메탈 재질의 코타 화이트 색상의 냉장고이고요. 여기는, 어, 듀얼 쇼케이스가 아니고, 어, 푸드 쇼케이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한 개의 쇼케이스를 장착한 냉장고의 렌탈료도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예시를 들기 위해서 이렇게 세 가지만 우선 말씀드렸는데 온라인으로 찾아보면 색상이 진짜 정말 다양하게 조합되어 있는 냉장고도 보실 수 있겠고요. 어, 비스포크 냉장고를 찾아보다가 이제 같은 리터급인데 렌탈료가 차이가 많이 난다 싶으면 기능사의, 기능상의 차이니까 차이, 그 다음에 뭐 소재, 그 다음에 색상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는 걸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삼성 냉장고 모델명 보는 법인데 이건 참고적으로 그냥 알고 있으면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는 냉장고 타입인데, 어, 이 냉장고가 티 구천 시리즈인지 뭐 김치 냉장고인지를 구분하는 거고요. 어, 이 두 번째는, 어, 냉장고 용량을 확인하는 거고요. 어, 이 세 번째 알파벳은 제품 출시 연도를 확인할 수 있고요. 어, 비스포크 냉장고는 이천십구 년에 출시되었으니까 다 이렇게 R로 표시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어, 모델 등급을 레벨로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 뭐 숫자가 높을수록 상위 등급을 나타내 주고요. 어, 이 다섯 번째는 부가 기능인데 모델명에서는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품 상세 페이지로 부가 기능 옵션을 확인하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여기 마지막, 어, 요거는 이제 컬러 코드고요. 어, 비스포크의 경우 혹시 마지막에 에이피라고 되어 있는 모델명은 주문 제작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자, 그럼 이제 비스포크 냉장고 렌탈료와 구매가를 비교해 볼게요. 어, 너무 다양하고 많지만, 어, 코타 메탈의 코타 화이트, 어, 냉장고로 비교해 볼게요. 어, 지금 이 제품은 독립냉각 방식과 메탈 쿨링 그리고 푸드 쇼케이스가 장착된 제품이고요. 어, 우선 인터넷 최저가로 보면, 어, 약 한 삼백이십만 원 정도로 보이고요. 어, 렌탈료는 뭐 이렇게 약정 기간에 따라서, 어, 렌탈료가 차이가 있고요. 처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 부분을 비교할 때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어, 구매가와 렌탈료를 비교하면 무조건 구매가가 훨씬 저렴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어, 렌탈은 뭐 초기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과 그 다음에 뭐 카드 한도가 잡히지 않는다는 뭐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어, 이제 그러면 이 구매가를 이 약정 기간에 따라서 나누게 되면, 어, 삼십육 개월이면 뭐 약 한 사만 원 정도, 어, 사십팔 개월이면 삼만 이천오백 원, 그 다음에 육십 개월이면 삼만 오천구백 원을 조금 더 한 달에 조금 더 지불하게 되는 거고요. 어, 여기서 이 금액을, 이 금액을 구매가와 조금이라도 덜 차이나게 하려면, 어, 렌탈 제휴 카드를, 어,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자, 이번에는, 어, 제가 계속 이 코타 메탈 재질의 코타 화이트를 몇 년 사용하니까 좀 색상도 지겹고 냉장고를 조금 색다르게 한번 바꿔보고 싶다거나 아니면 뭐 이사를 했는데 분위기를 바꿔보고 싶다거나 하는 경우에 이 비스포크 냉장고는 이렇게 도어를 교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코타 메탈 재질이다 보니까, 어, 코타, 코타민트, 어, 요 색상으로 위 아래를 이렇게 바꿔보고 싶어서 대충 이제 판넬 교체 비용을, 어, 계산을 해보니까, 어, 약 십만 원씩 각각, 어, 위아래 십만 원씩 정도가, 어, 비용이 나오네요. 어, 요거는 이제 삼성전자 홈페이지에 가서 비용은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어, 재질과 색상에 따라 비용 차이가 있습니다.
어, 비스포크 냉장고의 경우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같은 용량의 같은 재질과 색상인데도 렌탈료가 달라지는 이유가 어, 기능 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건 이 냉장고뿐만 아니라 모든 가전제품을 확인할 때 이 항상 제품의 어, 이런 스펙을 보시면 제품을 좀 이해하기가 훨씬 쉬울 거예요. 이 스펙의 모든 제품의 어, 기능을 요약을 해놓은 거니까 꼭 한번 보시고요. 어, 자, 그럼 간단하게 이 제품을 어, 한번 어, 스펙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소비 효율 등급이 일 등급이고요. 그 다음에 냉각 방식은 아까 말씀드린 트리플 독립 냉각 방식과 메탈 쿨링 어, 방식이고요. 어, 키친 핏은 아니요. 예, 그러니까 아까 freestanding 방식이라는 말이겠죠. 그 다음에 패널 교체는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 도어 타입은 푸드 쇼케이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변호실이라고 아까 제가 맞춤 보관실이라고도 말씀드렸는데 이쪽 부분이요. 예, 이쪽이 이제 냉동, 살얼음, 뭐 이제 김치, 그 다음 냉장, 이렇게 이 슬림 아이스 메이커라는 얼음 만드는 어, 부분, 그 다음에 이온 살균 청정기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청정 탈취 기능이 있다. 뭐 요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어, 비스포크 냉장고 렌탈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한번 드려봤고요. 어, 물론 구매하고는 다르게 렌탈은 재질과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제한적이긴 하지만 색상이 잘 조합되어 있는 또 고-, 원하시는 또 렌탈 제품도 많이 있으니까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물론 나중에 패널은 또 교체할 수 있으니까요. 어, 그리고 참고적으로 음, 십이월에 진행하는 가전제품 이벤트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진심을 다하는 렌탈은 오군렌탈샵입니다. 감사합니다.